안녕하세요 여러분, 푸르미 다육입니다. 이제 설 연휴 마지막 휴일인데요. 일요일입니다. 어제 여기 대구 지역은요, 촉촉히 새벽에 비가 좀 많이 왔더라고요. 이렇게 아직 날씨가 많이 흐려져 있습니다. 하늘은요. 날씨가 비가 오니까요, 어제까지 따뜻한 날씨가 오늘은 조금 많이 차갑네요. 원래 베란다에 앉아 있으면 따뜻하고 좀 덥다고 생각했었는데 오늘은 조금 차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과 약속한 화분 나눔 당첨자 발표하는 날입니다. 제가 얼른 이제 노트북으로 가서요, 당첨자 어떤 분이 되시는지 한번 뽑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자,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제가 노트북 앞으로 이제 당첨자 발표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총 나눔을요, 지금 세 번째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정말 저도 무지무지 떨려가지고 정말 가슴이 두근두근 했거든요. 이제 조금 세 번째니까 좀 진정하고요. 조금 차분한 마음으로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댓글 참여해 주신 분 한번 볼게요. 제가 보니까 총 댓글은 제가 댓글까지 달아서요, 459개가 달렸고요. 한 230여 분이 이렇게 댓글에 응원해 주신 분도 계시고요. 나눔 참여해 주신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요, 제가 댓글에 이제 나눔 참여합니다 라고 적혀 있으신 분만 제가 드린다고 했으니까요. 그렇게 한번 뽑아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 제가 나눔하는 주소를요, 복사해서 여기 무작위 댓글 이제 추첨하는 여기 주소란에 붙여넣기를 할게요. 그리고 이제 나눔을 참여하신다고 여러 분 써주신 분도 계시니까 중복하신 분은 다른 분한테 또 공평하게 해야 되니까요. 중복 이제 적어주신 분들 다 한번 제외하고 댓글 받기를 할게요. 자, 총 몇 분이 나올까요? 댓글 이제 213명이 이제 참여해 주시는 걸로 하셔서 제가 한번 뽑도록 할게요. 자, 총 제가 5분을 뽑을 테니까요. 자, 두구두구 해주세요. 자, 첫 번째 당첨자분 한번 뽑아 볼게요.
와, 되게 길게 적어주셨습니다. 와, 다육이들이 많네요. 저는 식물을 잘못 키우는데 이사를 하면 다육이를 키워볼 생각입니다. 푸르미 다육 많은 도움을 청해야 할 것 같아요. 이벤트에 욕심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나눔 참여는 하고 싶어요. 나눔 참여하고 싶다 하셨네요. 그래서 이분이 첫 번째로 당첨되신 분입니다. 달팽이 라이더라고 이제 닉네임을 사용하시는 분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 분 뽑아볼게요. 자, 스타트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아이쿠, <laughs> 외국인 분이 나와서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혜영님인데요. 나눔 참여합니다. 천명 구독 가자 화이팅! 이렇게 댓글 참여해 주셨습니다. 유혜영님 축하드립니다. 다음 세 번째 분 뽑도록 할게요. 누가 될까요? 어머나, 최호숙님인데요. 나눔 참여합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이렇게 예쁘게 최고라고 또 이모티콘을 해주셨습니다. 이분 댓글에서 많이 보았던 분인데요. 축하드립니다. 최우승님 세 번째로 당첨되셨습니다. 다음 네 번째 분 뽑아볼게요. 우리 베란다에 엄청난 다육이들 진짜 대단하네요. 해림쌤 피아노 분인데요. 이분은 축하한다는 말씀을 하셨고요. 나눔 참여는 안 하신 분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새로운 이웃님이 되신 분 같은데요. 네, 다음 분, 다른 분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 분 다시 뽑아볼게요. 와, 오로라님인데요. 나눔 참여합니다. 앞으로도 승승장구 하시길 기원할게요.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오로라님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로 당첨되셨습니다. 이제 조금 한숨 돌리고요. 와, 마지막 분 한번 뽑아볼게요. 그래도 나눔 참여하신다고 하신 분들로 많이 추첨돼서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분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스타트.
두구두구 와, 이분 저도 나눔 참여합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김민들레 님이 되셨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김민들레 님 다섯 번째로 당첨되셨습니다. 와, 이렇게 이번에 정말 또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또 나눔 또 다음에 또 계속 할 테니까요. 여러분 이번에 또 안 되시더라도 많이 실망하지 마셔요. 자, 그럼 이 다섯 분은요, 제가 고정 댓글에 이제 이메일을 올려 놓을 테니까요. 주소랑 이름이랑 전화번호 제 메일로 꼭 보내주세요. 수요일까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오시는 분 순서대로 제가 택배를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자, 그럼 오늘도 저 이벤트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제 하루 남은 연휴, 오늘 휴일이잖아요. 여러분 행복하게 마무리 잘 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